여러분, 매일 바쁜 직장 생활 중에도 부업에 대한 고민은 늘 있으시죠? 그런데 콘텐츠 제작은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들 것 같아 망설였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걱정을 단숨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직장인도 멋진 콘텐츠를 손쉽게 제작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콘텐츠라는 단어를 듣지 않고 하루를 보내기 어렵죠. 유튜브, 블로그, 에스엔에스 등 모든 플랫폼이 콘텐츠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나는 콘텐츠 제작에 재능이 없어라며 주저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누구나 쉽고 빠르게 그리고 적은 노력으로 퀄리티 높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챗지피티를 사용해 블로그 글을 작성하거나 캔바의 에이아이 디자인 기능으로 멋진 이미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Descript 같은 에이아이 기반 편집 도구를 이용하면 영상 편집도 손쉽게 가능하죠. 그리고 이 모든 도구는 비전문가를 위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제가 직접 실험해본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선 블로그에 올릴 글을 작성하기 위해 챗지피티에게 간단한 주제를 던졌습니다. 여행 준비 팁에 대한 블로그 글 작성이라는 요청에 몇 분 만에 정말 깔끔한 초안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캔바를 이용해 해당 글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제작했죠. 이 과정을 통해 단 두 시간 만에 블로그 포스팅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이렇게 제작한 콘텐츠를 단순히 올리는 것에서 끝내지 말고 이를 수익화할 방법도 생각해보세요. 블로그는 애드센스를 활용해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유튜브는 조회수 기반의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제작한 콘텐츠를 이북 형태로 묶어 판매하거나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협찬 제안을 받을 수도 있죠. 지금 여러분이 가장 관심 있는 주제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챗지피티를 활용해 직접 콘텐츠 제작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콘텐츠 제작은 더 이상 전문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도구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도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